참 예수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빛의 여정 스물일곱째 주간 오늘 여섯 번째 날입니다. 그리고 또 주말을 시간을 통해서 한 주간을 전체적으로 예수님의 비유 이 내용들, 공관복음 세 개, 공관복음, 요한복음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시간 나실 때 좀 살펴보는 것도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오늘 주제는 새 신랑 맞을 준비, 하느님 나라를 혼인잔치에 비유를 많이 하고 있죠. 그래서 오늘 그 내용도 그렇지만 오늘 복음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열처녀의 비유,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때 하늘나라는 저마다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에 비길 수 있을 것이다. 어리석은 처녀들은 등은 가지고 있었지만 기름은 가지고 있지 않았다. 그리고 사 절을 보면 그러나 슬기로운 처녀들은 등과 함께 기름도 그릇에 담아가지고 있었다. 언제나 깨어 준비하는 그런 슬기로운 처녀들, 이 사람들이야말로 늘 하느님 나라를 준비하는, 언제든지 신랑이 오면 같이 하늘나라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깨어있는 신앙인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오늘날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하신다고 할 때 과연 신앙, 깨어있는 신앙생활을 어떻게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되고 의미를 두어야 하는가. 여러분들이 주일미사 거르지 않고 신앙생활하는 것 좋습니다. 그 또한 성실하게 신앙생활을 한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그것이 전부인가, 이것을 우리는 질문할 수가 있는 거죠. 주일미사 한 번도 거르지 않고 그렇게 미사를 참석하는데 왜 나는 기쁘지 않지? 예, 이거 이렇게 질문해 볼 수도 있죠. 왜 나는 너그럽지 않을까? 나는 왜 이렇게 조급할까? 나는 왜 이렇게 서두를까? 나는 왜 이렇게 급하지? 나는 왜 이렇게 화를 잘 내지? 어떠십니까? 여러분들이 그 여기서 기름이 의미하는 것, 기름이 떨어지지 않게 늘 준비한다는 것이 과연 어떤 의미일까? 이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기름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사랑의 마음, 넉, 관대함, 앞에서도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나누어 드렸던 것처럼 관대한 마음, 겸손한 마음, 기다리는 마음, 늘 다른 사람들에게 희망이 되어주는 이러한 말 한마디, 이것 또한 기름이겠죠. 형식적으로 외적으로 나는 한 번도 매일 그 묵주기도 한 번, 로사리기도 한 번도 빠뜨리지 않고 매일 한 번씩 한다. 그것도 좋습니다. 아마 주님께서 기뻐하실 일이겠죠. 그러나 거기에 더 중요한 것은 마음을 온전히 담는 것, 최선을 다해서, 그러면서 그러한 마음들이 가족들이나 가장 가까이 있는 가족들이나 이웃들에게 자연스럽게 흘러가도록, 그러면서 나의 따사로운 눈빛이나 이런 말 한마디가 그들의 마음을 온전하게 그 맹맹하고 급하고 조급하고 삶에 쫓기고 하는 이런 마음들을 좀 어루만져 줄 수 있는 그러한 어떤 여유로운 마음, 그런 시간들을 허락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이 기름이 의미하는 것이 아닐까 합니다. 기름이 없다라는 것은 다 반대로 생각해 볼 수가 있지요. 늘 조급하고 짜증 쉽게 내고 급하고 급하게 요구하고 다그치고 서두르고 충동적이고, 이러한 부분들을 그 이 복음하고 이렇게 연결시켜 보면, 아, 그렇구나. 이 복음이 우리에게 주는 초대하는, 한편으로 도전하는 이런 말씀이 어떤 것인가를 여러분들 되새겨 보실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공생활의 그런 가르침 중에서 오늘 이제 육 일째니까 이 주말을 이용해서 한번 다시 한번 여러분들 종합 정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공생활, 예수님 공생활 그 가르침 중에서 이 중심 주제는 바로 하느님의 나라, 영원한 생명, 혼인잔치, 또 한편으로 혼인잔치에 들어갈 때의 예복. 여러분들 혼인잔치에 들어가면서 검은 어떤 상복을 입고 갈 수 있습니까? 또 장례식장에 여러분들 가시면서 화려한 혼인잔치에 들어가기에 적합한 그러한 화려한 그런 알록달록한 옷을 입고 여러분들 찾아갈 수는 없는 거지요. 어떠한 장소, 초대제, 초대된 그런 장소, 잔치, 그러한 어떤 그 자리에 맞게 걸맞게 우리가 옷을 챙겨 입어야, 의복을 입어야 하는 것 당연합니다. 마음을 준비하는 것, 그거 당연한 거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깨어있는 신앙인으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매일같이 기도 생활, 영성 생활을 지향해 가고 있다라고 한다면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삶의 모습들, 우리가 평범한 그러한 사람이라고 하지만 무엇을 위해서 우리가 노력해야 하고 무엇, 무엇을 위해서 새벽부터 깨어서 그렇게 기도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주님께서 무엇을 원하고 계시는지를 우리는 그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한순간도 잊어서는, 소홀히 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루카복음 십이 장 사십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도 준비하고 있어라. 너희가 생각하지도 않은 때에 사람의 아들이 올 것이다. 우리 개인적인 그런 종말이 아니라 세상의 그런 종말, 우리 그리스도 교회의 가르침의 핵심은 바로 그거죠. 종말인 거죠. 시작과 끝, 우리들 개개인의 그런 삶에 대해서 언젠가는 평가받고 심판을 받는다라는 것, 그것은 교리, 아무리 세상이 이렇게 바뀌고 그리고 흘러간다고 하더라도 그 가르침에 있어서는 그 교의는 바뀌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들 각자가 마음속에 그 특히 여기 베드로전서, 베드로전서 삼 장 십오 절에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마음속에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거룩히 모셔드리십시오. 여러분들 마음속에 매일매일 생활 안에 그리스도가 늘 굳건하게 자리하고 있는 사람에게 있어서는 일상의 어떤 그런 삶, 그냥 간단한 어떤 그러한 그 가벼운 어떤 모임이든 그런 관계 안에서도 늘 중심을 잃지 않고 다른 사람들에게 그런 위로에 그리고 어떤 기쁨에 어떤 희망을 주는 그러한 모습으로 늘 살아갑니다. 여러분들이 바로 그러한 사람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